3, 2, 1, go!
สวัสดีค่ะ Hello 넝킬렌의 헤일리입니다.
지금 어떤 채널 운영하고 있어, 유튜브?
아, 홍보 타임인가?
네. 이거 내 채널보다 잘 돼.
<laughs> 저희 채널은 일단 태국인이 한국의 문화 그리고 음식 뭐 이런 거 다양한 그거를 이제 알려주는 채널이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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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뭐 반대로 한국인한테는 태국을 알려주는 <laughs> 채널이기도 해요.
응.
네.
그러면 채널 명은 뭐야?
채널명은 넝킬렌입니다. 넝킬렌. 그러니까 왜 넝킬렌이냐?
Why not clean?
원래는 태국 발음으로 넝킬렌인데 <laughs> 넝이 뭐 동생이란 뜻이고요.
응. 전문 발음 나왔다 이제. <laughs> 어쨌든. 음. 음.
킬렌이 장난꾸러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장난 많은 동생 컨셉으로 찍고 있구나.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아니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는 계기가 있어? 왜냐면 태국에서 모델 했는데 한국에서 갑자기 뭐 유튜브 하겠다는 마음이 있어?
<laughs> 오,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제 대학 때문에 한국에 오긴 왔는데, 아이, 제가 아무래도 태국에서 모델을 하고 뭐 사진 찍고 막 이러다 보니까 원래 좀 바쁘게 살았어요.
어떤 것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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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너무 바빠, 바쁜 친구야, 진짜.
좀 바쁘게 <laughs> 하다가 대학교를 다녀도 그렇게 막 바쁜 느낌이 안 나는 거야.
음,
난 좀, 아, 내가 아싼가? <laughs> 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음,
아, 근데 이제 좀 일도 해보고 싶고, 경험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어머, 재밌는 일을 하면서도 일도 벌 수, 일도 그러니까 돈도 되고 하니까, 아, 그럼 유튜브가 되게 좋겠는데?
음, 음. 돈도 벌 수 있다. 음,
왜냐면 여러분, 제가 꿈이, 목표가 있는데, 죽기 전까지는 그냥 인생 한 번뿐인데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자 이런 마인드예요.
음. 하고 싶. 음. 그런 마인드 좋아. 그러면 지금 대학 생활이랑 병행하면 힘들진 않아? 어쨌든 지금 본업은 그러니까 학생이잖아.
Nope. <laughs> 아, 왜 그러냐면, 아, 이거 좀, 좀 대학생한테는 좀 욕일 수도 있는데, <laughs> 제가 태국에서 왔잖아요, 여러분.
끼가 워낙 많으니까 너는. 음. 아니야, 솔직히 가. 우리는 솔직히 가자. 음.
제가 다니고 있는 과가 태국어과예요. <laughs> Nope.
다시 유튜버로 돌아가면은 너가 최근에 촬영한 컨텐츠 중에 제일 흥미로웠던 건 뭐야? 나도 제일 재밌게 본 게 있는데 이게 서로 맞나 궁금해.
아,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데시벨.
뿅망치. 그러니까 맞잖아.
아, 이거 같은 거예요.
맞잖아.
네.
50데시벨 맞는 거 머리.
그러니까 이게 <laughs> 너무 아팠는데 <laughs>
뿅망치. 어. 여러분 그 영상 저희 편집하시는 분이 이거 이쁘게 넣어주실 뿅망치.
이게 제가 일부러 세게 때려달라 했는데, 아, 진짜 이쪽이
음. 얼얼해 거의.
그냥 감각이 없었어요, 여러분.
너 머리.
<laughs>
나 그러면 이제 그거 알고 싶어.
뭔데요?
너가 태국에서 모델 활동하고 한국에서는 유튜버 활동하잖아. 둘 중에 뭐가 더 재밌어?
그쵸?
개인적으로. 물론 둘 다 재밌다고 하면 할 말은 없어. 그치만 두 개 중에 조금 더 흥미롭고 더 재밌는 건 뭐가 있어?
못 고르겠어. 못 고르겠어.
둘 다 별로 없어? 둘 다 재미없어서?
아니, 둘 다 재밌어.
둘 다 너무 좋아서?
아니, 그러니까 너무 좋아서인데 이게 너무 다른 느낌이라 할까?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모델은 좀 힘들어요. 몸도 힘들고 뭐 멍도 들고 뭐 그랬는데 아, 이 작품이 딱 나오면 이제 뭔가 희열감이랑 그냥 좀 짜릿함?
맞아, 맞아. 음. 약간 희열감. 빡! 어. 어, 그치.
이걸 느낄 수 있어요. 이걸 느낄 수 있지만 유튜브는 아무래도 그 만드는 내내가 재밌지 않나요?
음. 음. 그치.
그 뭐 그냥 하면서 재미도 느끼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더더욱 재미를 느끼는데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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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너가 영어랑 한국어랑 태국어랑 3개 국어가 되잖아. 다 능통한데 향후에 우리 채널은 나름 자기개발이니까 너가 도전해보고 싶거나 너가 향후에 자기개발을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음흠 음흠 어,
3개 국어가 되니까?
어, 삼, <laughs> 그러니까 저는 언어를 좀 조금 관련이 없긴 한데 제가 대학교에서 동아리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언어랑 관심 없어도 돼. 관련 없어도 돼. 음. 음. 음.
이제 거기서 그 동아리 통해서 이제 뭐 자작곡도 만들고 뭐 곡도 하고 뭐 작곡 작사 뭐 이렇게 다 하는데 거기 제가 원래 꿈이 어릴 때 꿈이 가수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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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래를 이제 제가 직접 제 곡을 만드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음. 음. 음.
제가 그래서 아, 나중에 내가 뭐 대박이 나면 제 곡을 한번 내보는 게 어떨까.
음. 음. 음.
근데 그 곡이 뭐 가끔은 태국어가 될 수도 있고 영어가 될 수도 있고 한국어가 될 수 있는 그런 곡을 내고 싶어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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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재능이 너무 많고 잘 됐으면 좋겠다. 진심이야. 영혼 없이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너를 오랫동안 알고 있는 사람으로서 너가 리스펙해서 하는 거니까 잘 됐으면 좋겠어.
음, 그쵸? 진심이죠?
진심이야, 여러분. 잘 됐으면 좋겠다.
<laughs> 아, 너무 웃긴데?
자, 여러분 이제 오늘 정말 태국에서 모델이자 그리고 한국에서 유튜버 출신인 정하연 헤일리 씨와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아, 네.
마무리 인사 하겠습니다. 자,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이쪽부터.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됐으면 좋겠다.